포인트 10번 파일 탐색기 가겠습니다. 파일 탐색기는 우리가 이제 컴퓨터에 저장하는 기본 단위가 파일 아니겠습니까? 결론적으로 우리 컴퓨터 안에 들어가 있는 모든 정보는 파일의 형태로 저장이 되어 있는 거고, 어떤 파일이 있는지 탐색하겠다라는 거죠. 별 의미 없어요. 파일 탐색기고, 이전에 윈도우즈 7에서는 윈도우즈 탐색기라고 했지만 윈도우즈 10에서는 이제 파일 탐색기 이렇게 불러요. 갈까요? 시스템에 장착된 모든 디스크 드라이브, 그 다음에 폴더 관리, 결론적으로 시스템 전반적인 정보를 갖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당연히 새로운 폴더를 만들 수 있고, 이 폴더라는 거 FOLDER, 이 폴더라는 개념은 이렇게 접다라는 뜻 있지 않습니까? 우리 스마트폰 같은 경우도 예전에 스마트폰 나오기 전에 폴더폰 뭐 이런 것들, 접는 폰 마찬가지예요. 이 폴더는 우리가 노란색으로 생긴 그 황화일이라고 그러죠. 서류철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거, 그걸 폴더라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윈도우즈에서도 폴더라고 불러요. 예전에는 디렉토리라고 불렀었습니다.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자료, 결국 파일이죠. 자료의 이동이라든가, 우리가 이동보다는 주로 이제 복사를 많이 사용을 하죠. 그리고 삭제, 이런 작업들 사용자가 쉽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 그런 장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파일 관리 프로그램 뭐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 거죠. 파일 탐색기는 파일을 관리해주는 프로그램이다. 그런데 또 중요한 거는 계층적인 디렉토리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계층적인 디렉토리 구조. 맞다 틀리다만 구분할 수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는 탐색 창이 표시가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그 해당되는 폴더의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 그래서 오른쪽에는 폴더 창의 내용이 표시가 되는 거고, 또 하나 중요한 건요, 파일 탐색기가 열리면서 우리가 바로가기 또는 즐겨찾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말 그대로 바로가기는 바로 가는 거고, 즐겨찾기는 우리가 즐겨 찾던 내용들인데, 문제는 얘가 같은 뜻으로 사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언제 같은 뜻으로 사용이 되느냐? 지금 파일 탐색기를 들어가면 바로가기가 떠 있는 분이 계시고요, 즐겨찾기가 떠 있는 분이 계세요. 위쪽에 같은 기능입니다. 윈도우즈 10이라는 우리가 같은 버전 안에서도 업데이트 버전이 있어요. 업데이트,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하신 분들은 즐겨찾기라고 표현이 되고, 그렇지 않고 업데이트를 좀 미루신 분들은 바로가기로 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틀린 게 아니고 달라졌어요. 바로가기 또는 즐겨찾기 둘 다 맞는 겁니다. 시험 문제에서는 최신 버전으로 즐겨찾기로 낼 확률이 높는 거고요. 높고, 또 바로가기로 나와도 아, 이건 즐겨찾기랑 같은 의미, 이렇게 아셔야 돼요.
그럼 얘는 뭐 하는 거냐면 말 그대로 자주 사용하는 파일, 폴더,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 사용한 파일과 폴더, 얘들을 표시해줘요. 굉장히 좀 편하겠죠. 바로가기 또는 즐겨찾기는 자주 사용하는 파일, 자주 사용하는 파일, 그 다음에 폴더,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 사용한 파일, 폴더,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여러 폴더를 갖다가 검색할 필요가 없다. 편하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바로가기에 표시된, 즐겨찾기에 표시된 폴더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른 다음에 바로가기에서 제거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바로가기에서 제거, 즐겨찾기에서 제거. 그러니까 붙박이가 아니란 얘기예요. 제거할 수도 있다. 맞다 틀리다 나오면 바로 맞출 줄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파일에 이제 폴더 및 검색 옵션 변경, 파일 탭에 클릭하게 되면 폴더 옵션 창이 열려요. 폴더 옵션 창에 가면 일반 탭이 있는데, 일반 탭에서 파일 탐색기 열기를 바로 가기에서, 그러니까 또는 즐겨찾기에서 내 PC로 변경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가기 또는 즐겨찾기, 내 PC에서 선택할 수 있다. 그 개념이에요. 그 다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클라우드 서비스, 우리 클라우드 CLOUD 무슨 뜻이에요? 구름이란 뜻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늘 어디에든지 구름이 떠 있어요. 그런 개념에서 외장 하드 저장 장치인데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지 자료를 up, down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업로드, 다운로드 할 수 있는 그 서비스, 클라우드 서비스인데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원드라이브라고 표현을 합니다. 얘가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다면 파일 탐색기에 나타나요. 그래서 바로 파일을 갖다가 공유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클라우드 서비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추진하는 거 원드라이브, 뭐 이 정도만 좀 알고 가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윈도우즈 10에서의 그 파일 탐색기 실행하는 방법인데요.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작업 표시줄, 아래 작업 표시줄에 파일 탐색기가 있어요. 그래서 파일 탐색기를 클릭하면 되고, 그 다음에 시작에 가장 이제 보편적인 방법이지만 시작에 윈도우즈 시스템에 가게 되면 파일 탐색기가 있습니다. 윈도우즈 시스템이라는 거 좀 신경 쓰시고요. 윈도우즈 시스템. 그리고 시작 단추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클릭하는 거, 우리 윈도우 키 누르고 X키를 누르는 거나 같은 효과, 빠른 링크 메뉴 열기 아셔야 돼요. 그래서 바로가기 메뉴에서 파일 탐색기를 클릭해도 된다라는 거죠. 일반적으로 이제 1번, 방법 1번을 제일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방법 6번 바로가기 키, 윈도우 키 누르고 E, 요 E의 E가 탐색기의 탐의 티읕, 티귿 비슷하죠. 탐, 지난 시간에도 한번 제가 그려드렸듯이 그 다음에 방법 7번은 윈도우 키 누르고 X가 아까 빠른 링크 메뉴 열기, 시작 단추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누르는 효과랑 똑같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윈도우 키 누르고 E 누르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죠. 윈도우 키 누르고 X, 그 다음에 E 누르는 것보다. 하지만 알고는 계셔야 돼요. 그 다음에 검색 상자에서 파일 탐색기 누른 다음에 검색돼서 나타나면 파일 탐색기를 갖다 클릭해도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이 부분이요. 시스템의 실행, 윈도우 키 누르고 R 누르는 거 기억나시죠? 여기서 R은 RUN, run, 실행. 거기서 요거는 좀 외워주셔야 돼요. EXPLORER, Explorer 그러면 탐험가라는 뜻이 있어요. 탐색기입니다. 여기서는 파일 탐색기가 실행이 돼요. 아하, EXPLORER 알고는 계셔야 돼요. 시험 문제 나왔을 때 맞다, 틀리다 그 정도는 알 줄 아셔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실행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내 PC가 뭐냐면, PC가 뭐예요? 우리 의외로 우리 학생분들이 PC가, 우리 PC방들은 자주 가시는데 PC방에 PC가 뭐냐고 여쭤보면 잘 모르세요. 정말 의외로 깜짝 놀랐어요. 퍼스널 컴퓨터죠. 개인용 컴퓨터. 내 PC personal 컴퓨터, 개인 컴퓨터인데 얘는 윈도우즈 10에서는 기본적으로 바탕화면에 표시가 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왜 팁으로 나와 있냐면 윈도우즈 7에서는 기본적으로 바탕화면에 표시가 됐었는데 10에서는 안 되니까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바로 이 부분 잠깐 또 한번 살펴보고 하겠습니다. 리본 메뉴라는 게 있는데 리본 메뉴에는 여러 개의 탭들로 구성이 돼요. 직접 이따 한번 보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각 탭은 명령 단추, 뭐 옵션 단추 이런 것들로 그룹 이루어져 있는데, 여러 개가 돼 있다 그러면 이제 그룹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룹으로 구성이 돼요. 파일 탐색기는 기본적으로 파일 탭, 홈 탭, 공유 탭, 보기 탭 뭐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선택한 파일에 따라서 뭐 사진이나 드라이브, 휴지통, 라이브러리, 응용 프로그램 등은 이제 관리 탭, 또 음악, 비디오 등은 재생 탭, 압축 파일은 당연히 압축 풀기 탭, 검색은 검색, 내 PC는 컴퓨터 탭이 표시가 돼요. 근데 요 부분은 마찬가지로 업데이트가 최신 버전으로 하신 분은 업데이트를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한 경우에는 내용이 달라졌어요. 이것도요. 그래서 지금 가지고 계신 윈도우즈 버전이 최신 업데이트 버전이다. 그러면 이 부분은 달라졌습니다. 틀린 게 아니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내용이 달라지면 아, 내 버전이 업데이트 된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탐색창에 들어가면 이렇게 생긴 녀석이 있고 이렇게 생긴 녀석이 있어요. 이거는 별 의미 없습니다. 뭐냐면 보세요. 얘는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오른쪽으로 가면 뭔가가 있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하위 폴더, 서브 폴더를 포함하고 있다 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현재 그 하위 폴더를 표시하지 않는 상태다 이런 뜻이에요. 요거는 좀 알고 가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오는 우리가 보통 이제 이걸 화살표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보여줬다 이거죠. 현재 포함되고 있는 하위 폴더를 표시해줬다 이런 뜻이에요. 요거 구분 좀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숫자 키패드에 우리 이 별표 asterisk라고 하는데, 얘는 현재 선택한 폴더 안에 모든 하위 폴더를 표시해줘요. 요거 시험 문제 맞다 틀리다 나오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요건 좀 외워두시고, 그 다음에 파일 탐색기 항목 선택하는 건데요. 한 개의 항목만을 선택할 때는 그냥 클릭만 하시면 되죠. 클릭, CLICK 클릭. 그 다음에 불연속적으로 항목을 선택하는 경우는 시험 문제 잘 나오죠? 컨트롤 플러스 클릭이에요. 그래서 불연속적인 거, 불연속적의 불, 컨트롤에 C, 불 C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죠. 컨트롤 플러스 클릭. 그리고 컨트롤 개념은 복사의 개념이고 이렇게 불연속적인, 비연속적인 개념이에요. 이번에는 연속적인 항목 선택하는 경우는 Shift입니다. Shift, SHIFT, Shift는 연속적으로 항목을 선택할 때, 그래서 첫 항목을 클릭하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파일이죠. 파일을 클릭하고 난 다음에 맨 밑에 있는 파일을 연속적으로 쭉 선택하고 싶다. Shift 누른 상태에서 마지막 파일을 갖다가 클릭하게 되면 연속적으로 전부 다 선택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전체 항목 선택할 때는 컨트롤 플러스 A인데 이 A가 뭐를 뜻한다? 뭐 약자다? ALL all. 이미 우리가 바로가기 키 할 때 말씀드렸던 내용이기 때문에 요것도 시험 문제 잘 나오니까 구분 잘 하시고요. 그럼 파일 탐색기를 한번 들어가서 우리 파일 탐색기를 제가 윈도우 키 누르고 E를 눌렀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행시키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윈도우 키 누르고 R 누르고, 그 다음에 E 여기 있네요. 바로 타이핑하지 않고 EXPLORER Explorer 탐험가, 그리고 확인을 눌러도 된다라는 거고, 또 작업 표시줄 맨 밑에 기억나시죠? 그리고 또 하나 우리 윈도우 키 누르고 X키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 빠른 링크 메뉴 열기 기억나시죠? 여기서 파일 탐색기 여기도 있죠. 뭐 실행시키는 방법, 어떤 걸 선택은 편리한 대로 선택하시면 돼요. 하지만 시험 문제에서 실행시키는 방법이 나왔을 때는 맞출 줄 아셔야 돼요. 파일 탐색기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지금 파일 탐색기를 들어와서 위에 보니까 즐겨찾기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여기가 업데이트가 아직 최신 버전으로 안 되신 분들은 뭘로 뜬다고요? 바로가기로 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바로가기, 나는 바로가기인데 나랑 틀린 애가 아니고 다르다라는 거죠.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최신 버전의 업데이트는 즐겨찾기입니다. 그리고 아까 파일 탭에서 폴더 및 검색 옵션 변경 얘를 클릭하게 되면 바로 이 부분이죠. 일반 탭에서 파일 탐색기를 열 때 즐겨찾기 또는 내 PC에서 선택할 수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즐겨찾기가 바로가기로 되어 있는 분도 계시고 즐겨찾기로 되어 있는 분도 계시고 그건 업데이트 버전 차이다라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선택이 가능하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폴더 찾아보기, 같은 창에서 폴더 열기를 할지 새 창에서 폴더 열기를 할지 선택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한 번 클릭해서 열기 가리키면 선택이고, 두 번 클릭해서 열기, 한 번 클릭 한 번 선택, 요렇게 옵션 선택 가능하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바로 이 부분이죠. 즐겨찾기에 최근에 사용한 파일 표시, 폴더 표시 체크를 하게 되면 그렇게 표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지우기 버튼을 클릭해서 파일 탐색기의 기록을 지울 수도 있어요. 요 폴더 옵션에서 일반 탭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기본값 복원도 가능한 거고, 그 다음에 보기에서는 요 아랫부분에 있는 고급 설정이 중요한데요. 라이브러리 표시할지 안 할지, 모든 폴더 표시할지 안 할지, 그래서 확장해서 폴더 열지 선택이 가능한 거고, 얘는 이제 탐색창에서의 개념이고, 그 다음에 파일 및 폴더인데 중요한 거 위주로만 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드라이브 문자 표시할지 안 할지의 여부, 그 다음에 아래로 쭉 내려오게 되면 바로 이 부분들, 상태 표시줄 표시, 그 다음에 숨긴 파일 폴더 이 부분이죠. 이런 것들도 좀 눈여겨 두시고, 숨긴 파일 폴더 표시할지 안 할지, 그래서 숨긴 파일 폴더 또는 드라이브 표시 안함, 그다음 밑에는 또 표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알려진 파일 형식의 파일 확장자 숨기기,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은 좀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 또 하나 바로 밑에 확인란을 사용해서 항목 선택, 이것도 이따 파일 탐색기 위에 있긴 하지만 여기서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란을 사용해서 항목 선택은 뭐냐면, 우리가 아까 비연속적으로 선택할 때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했었죠. 근데 컨트롤 키 누르지 않고도 비연속적인 파일들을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확인란이 뜨거든요. 그것도 좀 알고 가셔야 되고, 굉장히 요거 말씀드리니까 유용하게 사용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네, 검색 탭이라는 건 이제 검색의 개념이고, 그 다음에 색인이라는 개념은 검색에 도움이 되더라라는 거 이미 우리가 알고 있던 내용이죠. 색인 검색에 도움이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홈 탭, 이게 이제 파일 탭이 되는 거고, 요게 이제 ESC를 누르고 홈 탭, 홈 탭에 오게 되면은 이제 즐겨찾기의 고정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3D 프린터 샘플 파일을 굉장히 자주 써요. 그러면 얘를 선택하고 난 다음에 즐겨찾기의 고정을 누르게 되면 여기 즐겨찾기에 3D 프린터 샘플 파일 뜨지 않습니까? 이렇게 고정시킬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붙박이는 아니에요. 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즐겨찾기에서 제거, 여기 있네요. 즐겨찾기에서 제거를 누르면 또 제거가 돼요. 요거는 유용하게 사용되는 기능이니까 좀 잘 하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다음 포인트 시간에 배우시게 되겠지만 클립보드를 이용해서 복사, 붙여넣기, 잘라내기 붙여넣기, 또 경로 복사할 수도 있는 거고, 또 바로가기 붙여넣기, 그 다음에 이동, 복사, 요것도 이제 다음 포인트 시간에 배워요. 요 삭제 같은 경우는 우리 자출에서 휴지통에서 이미 한번 봐드렸던 내용들이죠. 휴지통으로 이동할지, 완전히 삭제할지, 또 휴지통으로 삭제 전 확인할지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고, 이름 바꾸기, 새 폴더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단어가 갖고 있는 의미 그대로가 기능이에요. 그래서 직관적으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새 항목, 뭐 이런 것들을 만들겠다라는 뜻인 거고, 빠른 연결, 연결 개념, 그 다음에 속성, 속으로 갖고 있는 성격, 바로가기 키 Alt 플러스 엔터 보이시죠? 이런 것들 좀 신경 쓰시고, 그 다음에 요 모두 선택은 말 그대로 모두 선택이고요. 선택 안 하면 말 그대로 선택 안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를 선택했을 때 선택 영역 반전은 반대 개념으로 바뀌는 거죠. 지금 얘를 선택했을 때 선택 영역 반전, 그러니까 걔만 빼고, 그 다음 또 반대로 했을 때는 얘만 선택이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의미 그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공유는 말 그대로 같이 쓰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내기, 공유 대상 이런 게 있는 거고, 보기는요, 보는 방법론에 대한 부분들, 예를 들어서 탐색창에서 라이브러리 표시할지 안 할지의 여부, 그 다음에 탐색창, 얘를 클릭하면 없어져요. 탐색창이. 탐색창, 라이브러리 이런 것들. 그 다음 미리 보기 창 할지 안 할지 여부, 미리 보기 Alt 플러스 P 바로 가기도 좀 신경 쓰시고요. 세부 정보창 Alt 플러스 Shift 플러스 P 바로 가기 키 좀 신경 쓰시고, 그 다음에 요 보는 방법 아주 큰 아이콘으로 볼지, 큰 아이콘, 보통 아이콘, 작은 아이콘, 목록, 자세히, 타일, 내용 제가 설명드리지 않아도 지금 눈으로 확인 다 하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정렬할 수도 있어요. 정렬 기준 줄 수 있다. 오름차순 내림차순뿐만 아니고 이런 것들 기준으로 이름, 수정한 날짜, 유형, 크기, 만든 날짜, 만든 이 태그, 제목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열 선택할 수도 있는 거고, 이 열 선택은 뭐냐면요, 세부 정보, 이름, 수정한 날짜, 유형, 크기, 지금 바로 이 부분들을 뜻하는 거죠. 그 다음에 유용하게 사용되는 게 뭐냐면 요즘 유튜브 때문에 영상들 많이 만드시죠. 그런 분들은 내 영상의 길이, 여기에 길이를 선택하게 되면 영상의 시간이죠. 그게 나타납니다. 이것도 좀 유용하게 사용되니까 좀 알고 가시고요. 그 다음에 뭐 분류 방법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열 추가 방금 전에 살펴봤던 거, 그 다음에 모든 열 너비 조절은 바로 이런 거죠. 모든 열 너비 조절하면 열 너비가 조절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항목 확인란, 항목 확인란 여기 보세요. 아까도 살펴봤지만 이렇게 되면 컨트롤 키를 누르지 않아도 불연속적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여기 항목 확인란이에요. 아까 옵션에서도 봤었죠? 그다음 파일 확장자는 파일 확장자 보이게 할지 안 보이게 할지, 여기 PNG라고 보이지 않습니까? 클릭하니까 없어지죠. 그다음 숨김 항목은 숨겨진 항목을 보여줄 거냐 안 보여줄 거냐 여부. 그 다음에 이 옵션이 아까 그거예요. 살펴봤던 거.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 개인정보 보호 이 부분은요. 이 부분은 보안적인 측면에서 혼자서 컴퓨터를 사용하시는, 보통 이제 우리 집에서 가정에서 혼자서 사용하시는 컴퓨터라면 상관이 없지만, 사무실이나 또 물론 요즘 사무실에서 혼자서 사용하지만 여러 명이서 쓸 때는 이 부분은요, 개인정보, 특히 보안하고 관련이 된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체크를 안 하는 게 좋은 거고, 어떤 의미인지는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보안에서는 가급적이면은 체크하지 말아라, 그리고 지워라 라고 돼 있어요. 자, 보안적인 개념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뭘 설명드릴 거냐면요, 지금 C 드라이브를 선택하니까 여기 보세요. 관리의 드라이브 도구 탭이 표시가 됐죠. 여기가 달라진다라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윈도우즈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신 분들은요, 여기 아마 예전 버전하고 달라졌어요. 얘가. 그래서 드라이브 도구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이 부분도 버전 차이 때문에 달라졌다라는 것도 좀 감안하시고요. 드라이브를 선택하면 이렇게 바뀌어요. 뭐 비틀락, 암호 거는 거죠. 그 다음에 최적화, 정리, 포맷 뒤에서 또 배우게 되니까 그때 자세히 배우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예를 들어서 라이브러리를 선택했다. 라이브러리의 문서를 선택하게 되면 라이브러리 도구가 표시가 돼요. 결론적으로 어떤 걸 선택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PNG 파일을 선택하면 그림 파일이니까 뭘로 변해요? 사진 도구로 변합니다. 그리고 AVI는 영상 파일 아니겠습니까? 우리 강의 파일인데 비디오 도구로 바뀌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당되는 파일 선택을 뭘 했느냐에 따라서 이 부분이, 도구 부분이 바뀌어요. 거듭 말씀드리는 거 마지막으로 윈도우즈 최신 업데이트 버전에 따라 이 부분은 다르다라는 거 좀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파일 탐색기 이 정도로 마무리 짓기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복사라든가 이동 이런 부분들은 좀 디테일하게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탐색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